세상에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원하고 잘 살기를 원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불교에서는 윤회를 이야기하며 이 땅에서의 삶에 따라서 다음 생을 이야기합니다마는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한 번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모두가 잘 살려고 합니다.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마치 목마름을 해결하고 갈증을 해결해서 시원한 인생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보려고 모두가 해결하려고 애를 쓰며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요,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세상에서는 목마름을 느끼고 갈증을 느끼고 어딘가 마치 이 어떤 음료의 그 선전처럼 2% 부족함을 느끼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갈증을 해결하고 영원한 목마름을 해결하는 방법은 우리 주님을 만나는 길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지 않고서는 갈증을 해결하지 못해서 실망하고 자기의 인생에 실망하고 실패감을 느끼며 절망을 느끼며 패배감 속에서 그렇게 헤어나오지 못하며 3포 세대라 그러고 5포 세대라 그러고 7포 세대라 그러며 그렇게 포기하고 절망에 사로잡혀서 사는 원치 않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시시때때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죠? 코로나19라고 하는 질병을 온 나라가 지난 3개월 동안 무진 애를 쓰면서 노력해서 다 극복했는가 싶었더니 또 엉뚱한 곳에서 또 터지기 시작합니다. 참 우리로 하여금 절망하게 만드는 그런 인생이 우리 가운데 시시때때로 찾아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만나야만이 이 영원한 목마름이 해결되어진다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갈증이 해결되어지고 우리의 인생에 참 행복과 참 가치 있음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님께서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참 행복함을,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잘 사는 비결을 알고 행복하게 사시는 여러분들, 복되고 형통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고 감사하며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인생의 절대적인 절망 가운데서 헤어나오지 못한 한 인생이, 한 사람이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그 마음 가운데 부여받음을 통해서 그 인생이 절망과 목마름의 인생에서 행복한 인생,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참 모습으로 바뀌어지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또한 복된 인생을 사는 비결을 깨닫고 행복하게 사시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한마디로 구걸하는 인생이다. 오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로부터 3절까지 말씀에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차례씩 기도했습니다. 그 세 차례씩 기도하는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 또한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전 밖 미문에서 구걸하는 한 사람을 만납니다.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구걸하는 자라고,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40여 년 동안, 기록을 보면은 40여 년 동안 구걸하는 인생을 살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고 구걸하는 이 사람처럼 우리의 인생은요, 나면서부터 죄인으로서 태어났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한 우리의 인생은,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은 이 구걸하는 인생처럼 나면서부터 죄인으로서 평생 살면서 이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이 구걸함을 해결하려고, 세상의 온갖 것으로 우리를 채우려고, 물질로 구걸하고 채워보려고, 세상 권력으로 채워보려고, 세상 명예로 채워보려고, 세상 지식으로 채워보려고, 채우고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온갖 노력하는 그런 인생으로 사는 거죠. 그런데요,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 목마름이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구걸한다고 해서 벗어날 수 있는 인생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야만이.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우리를 만드실 때는 우리의 인생을 구걸하는 인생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아름다운 인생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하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으로 만들었지만 아담과 하와 이후 우리에게 죄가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인생은 구걸하는 인생이 되고 말았다는 거죠.
이 구걸함을 해결하려고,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우리는 온갖 것으로 우리를 채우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1950년대, 60년대 미국 영화계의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여배우 마릴린 몬로라고 하는 여배우가 있습니다. 그는 미혼모의 딸로 태어납니다. 그리고는 그 어머니가 정신질환으로 7살 되던 해에 이 아이를 버립니다. 7살 되는 마릴린 몬로가 버림을 당해서 이 집 저 집 입양 다니며 전전하며 그렇게 사랑에 목말라며 삽니다. 그러다가 16살 되던 해에 결혼을 해요. 한 남자를 만나서 사랑받기 위해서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3년 만에 파혼당하고 그렇게 또 사랑을 구걸하며 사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영화배우의 길에 들어서서 영화배우로 승승장구합니다. 세계의 주목을 받습니다. 세계의 스타로 주목을 받으며 야구선수와 결혼을 하고 유명한 극작가와 결혼을 하면서 그렇게 사랑의 목마름, 사랑의 구걸을 해결하는 것처럼 느꼈지만 결국은 이 목마름과 구걸함으로 인해서 해결하지 못하고 36살 되던 해에 수면제 과다복용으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세상에서 구걸하는 인생, 목마름을 해결하지 못하면 그 끝이 그렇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20세기 대중음악의 대표적인 스타로 불리는 엘비스 프레슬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연히 우연히 술집에서 노래 부르다가 가수로 데뷔해서 그래미상을 3번이나 수상받을 만큼 명예와 부를 누립니다. 그러나 결혼에 실패하고 약물 과다 복용으로 42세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하면은 그 끝은 실패요, 절망이요, 좌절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지혜의 왕으로 불렸던 솔로몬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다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인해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온갖 지혜를 누리며 살았지만 그가 기록한, 그의 손으로 기록되어진 전도서에는 뭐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세상의 것들이 다 헛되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것은 다 헛되더라는 거죠. 세상의 부와 명예와 지식으로 아무리 채워봐도 갈증을 해결하지 못하고 구걸하는 인생으로 헛된 인생을 사고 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치를 먹고 마시고 세상의 것으로 아무리 채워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치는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질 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로 우리의 인생을 채울 때 더하여 주시고 채워지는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 없이 물질의 가치를 두고 세상의 땅의 가치를 두고 지식과 명예의 가치를 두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늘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구걸하는 인생이 아니라 일으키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180도 달라진 인생을 사는 것이 주님을 만난 인생입니다. 구걸하는 인생에서 베푸는 인생, 구걸하는 인생에서 일으키는 인생을 살게 되어지는 축복이 주님을 만난 인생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성전 미문에 앉은 그 앉은뱅이를 만납니다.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문에 앉은 그 구걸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베드로도 한때는, 오늘 지금 베드로가 일으키지만 베드로 또한 한때는 구걸하던 인생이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 베드로는 구걸하는 인생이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물을 내리고 그물을 걷어올리고 그물을 내리고 그물을 걷어올리며 애를 썼지만, 그렇게 구걸하는 인생을 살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인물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주님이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라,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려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순간 그물이 찢어질 만큼 풍성하게 거둬들이는 풍성한 인생으로 바뀌어졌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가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여러분에게 있는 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푸는 인생, 일으키는 인생, 축복을 전하는 인생, 사랑을 주는 인생 바뀌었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은과 금이 가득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합니까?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요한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에 우리 또한 세상에 목말라 하는 사람들, 오늘날 아직까지도 세상의 은금을 쫓고 세상의 물질을 쫓으며 땅의 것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인생, 그렇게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들 또한 우리처럼 일으키는 인생, 복음의 빛을 전하는 인생을 사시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가시는 곳마다 3년 동안 질병을 치료하시고 가난에서 삶의 변화를 일으키시고 모든 절망에 있는 이들에게 소망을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많은 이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인생, 희망과 꿈을 주는 인생, 그렇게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활용하며 살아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권세 있는 인생, 구걸하고 목말라 하는 인생이 아니라 권세 있는 삶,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 있는 그런 일으키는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인생의 참모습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결론 부분은 8절 9절 말씀을 보면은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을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자 놀라운 은혜가 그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가 일어섰습니다. 그가 일어서서 걷고 뛰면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한 게 뭡니까? 걷고 뛰면서 성전으로 들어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 밖에 있던 그가 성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유대의 사회는 전염병이 있거나 장애가 있는 이들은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늘 성전 밖에 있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성전 밖에 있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에게 허락되어지니까 성전 안에 들어가는 인생이 되어진 거예요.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인생이라는 것은 무슨 뜻을 의미하냐면 육체적인 치유만이 아니라 영적 치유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의 육신의 치유뿐만이 아니라 영혼의 치유, 구원받는 인생, 구원, 영원한 구원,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졌다는 것이 오늘 이 구걸하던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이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바뀌고 나니까, 구원받은 인생으로 바뀌고 나니까 그 다음에 뭐 하고 있습니까? 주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우리가 살아야 될 모습이 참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참 모습이라는 거죠. 매일같이 주님 앞에 와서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이거 주세요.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우리 가정에 이거 필요합니다. 내 삶 가운데 이거 필요합니다. 이거 주세요. 주세요만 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우리의 필요한 거 다 채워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 채워주셨습니다. 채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목말라 하며 주세요 주세요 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사람도 주시고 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인생이 우리가 살아야 될 참 인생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목말라고 구걸하는 인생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달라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습은 달라야 돼요. 오늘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위기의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구걸하는 인생이 아니라 일으키는 인생으로, 또한 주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모습으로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영광을 받고 영화로워지려고 하다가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진 겁니까? 영화로워졌습니까? 영광을 받았습니까? 오히려 사망에 이르고 만 거예요. 그 이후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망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셨고 가치 있는 인생을 주셨는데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 앞에 돈의 선악과를 내밀고 있습니다. 권력의 선악과를 내밀고 있습니다. 우상의 선악과를 내밀고 있습니다. 쾌락의 선악과를 우리에게 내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선악과를 받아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인생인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손해보게 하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이 승리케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복 주시는 인생이 되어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의 인생이 손해보는 인생처럼 보이죠. 일요일 날 오전에 특히 요즘 같은 때에 늦잠도 자야 되고 날씨도 좋은데 바깥 구경도 해야 되는데 이 자리에 와서 마스크까지 끼고 앉아서 이러고 있는 모습이 세상 사람들 눈에 볼 때에는 참 가치 있는 인생이 아니라 참 의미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여기에 길이 있고 여기에 행복이 있고 여기에 은혜가 있고 여기에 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에게 참 기쁨이 있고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신명기 28장 2절로부터 6절까지 말씀해 보면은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도 복을 받고 들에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자녀와 토지 소산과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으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우리에게 진정한 이 땅에서의 행복과 가치가 있고 복된 인생, 영원한 축복이 있음을 알기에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늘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22년 뉴욕에서 태어난 화니 제인 크로스비라고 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열병을 앓아서 6주 만에 시각장애인이 되어버립니다. 치료를 제때 하지 못해서 태어나자마자부터 시각장애인, 맹인으로 한평생을 살았습니다. 사람들 눈에 볼 때는 그 어린아이가, 여자아이가 시각장애인으로 사는 모습이 너무너무 안타깝고 안 돼 보였습니다. 불쌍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이 되어지니까 이 시각장애인으로 일평생 산 이 크로스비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95세의 일기로 생을 마감하면서 그가 쓴 찬송시가 9,000편이 넘습니다. 일평생 시를 쓰는 그런 여인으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르는 이 찬송가에도 이 크로스비 이 여사가 쓴 이 찬송시가 약 20편 이상 들어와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입니까? 여러분, 누가 이 크로스비 여인이 일평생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시각장애인으로 살았지만 불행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인생을 산 거예요. 한 번은 이 크로스비 여사가 55세 되던 해에 1875년도에 꼭 5달러가 필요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게 지금 이 5달러가 필요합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이 5달러가 지금으로 말하면 지금의 가치로는 약 500달러 정도 되는 돈이라 그래요. 이 5달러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제게 필요합니다. 채워주셔야 됩니다. 아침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이 지나고 한낮이 지나고 해질녘이 되었는데도 기도에 응답이 없습니다. 낙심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구나. 그럴 때에 저녁 무렵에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그 마을에 이 출장을 온 신사분이 한 분이 크로스비 선생님이 이곳에 산다는 이야기를 듣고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서 찾아왔다는 거예요. 자기는 뉴욕에서 사업을 하는 사업가인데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이 크로스비 선생님이 쓴 찬송을 부르고 찬송시를 읽을 때마다 너무너무 감동이 되고 은혜를 받아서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서 찾아왔다는 거죠. 그리고는 이 크로스비 선생님과 한 30분 동안 은혜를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대화를 나누고 차를 마시고 돌아가면서 이 신사분이 크로스비 선생님에게 돌돌 말린 종이 쪽지 하나를 건네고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시각장애인이니까 그 쪽지가 뭔지 몰라서 옆에서 도와주는 도우미 분에게 이게 무슨 종이냐고 뭐라고 쓰여 있냐고 물었더니 그 종이는 5달러짜리 지폐라는 겁니다. 이 크로스비 여인이 여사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내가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내가 염려했던 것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찬송을 썼습니다. 찬송시를 썼습니다. 그가 그날 쓴 시가 우리가 잘 아는 찬송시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내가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주님께 다 맡기고 주님만 찬양하며 사시는 우리의 참 아름다운 인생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에 가치를 두고 거기에 유혹되어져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높이고 많은 이들을 일으켜 세우며 주님을 찬송하는 인생으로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